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 또 오래간만에 이렇게 또 뵙게 되네요. 이거 뭐 오늘 이제 여기 가게 마치고 제가 요즘 뭐 요즘 가게에서 뭐 자주 잡니다. 뭐 집에 와서 자야 되는데 집에 뭐 나이가 뭐 그렇네요. 뭐, 뭐 개도 있고 뭐 우리 아들도 뭐 온라인 공부한다고 집에 있으니까 이거 뭐 꽤 뭐 거슬리는 일이 많네요. 아유 뭐, 뭐 자식 간에 이렇게 뭐 다툼도 뭐 있고 해가지고 아이고 속 시끄러워가지고 이제 가게에 이렇게 와 잡니다. 요즘 여름이라 가지고 괜찮아요. 근데 겨울에는 뭐 에어컨 뭐 좀 겨울에는 뭐 히터 틀어놓고 자면 되기는 되지만은 또 그래도 여기 지금 올 팔월 달 되면 우리 안 내려가요. 또 공부하러 내려가니까 이제 아마 그럴 때는 괜찮은데 그 뭐 볼일 뭐 가게에서 뭐 또 일이 많고 이러면은 이렇게 이제 준비 끝내놓고 이제 이렇게 여기서 자고 합니다. 아유 막 조용하게 좋네요. 설강같이. 여기 시카고 여기는 이제 그 식당들이 그 대부분 한 이제 뭐 옛날에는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막 그 홀 손님 뭐 밖에 못 받았잖아요. 지금은 전면 다 오픈했습니다. 그런데 뭐 저 오픈하니까 이제 아마 제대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아직까지 여기 뭐 일리노이는 여기 마스크 이제 안 껴도 된다고 뭐, 뭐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런데 뭐 자, 뭐 개인, 개인들은 무슨 자기 건강을 위해서 뭐 마스크 끼, 끼시는 분도 있어요. 그런데 뭐 그거는 자유니까네. 그런데 뭐 손님들 들어오는데 뭐 마스크 안 꼈다고 뭐 마스크 껴주세요 그럴 수는 없어요. 그러다가 맞아 죽어요. 뭐 안 끼는 사람 아예 안 끼니까네. 그런데 그거 뭐 백신 맞았다 해서 뭐 안 끼고 뭐, 뭐, 뭐 그런 사람도 있고. 그런데 여기 나이 드신 분 있죠. 여기 뭐 저도 무슨 아침마다 뭐 breakfast 물어 가, 먹으러 가면은 그 나이 드신 분들, 어르신 분들, 그 뭐 할머니, 뭐 할아버지, 뭐 그분들 있죠. 막 마스크 다 안 끼요. 그런데 왜냐하면 백신 맞았다고. 백신 맞았다고 안 끼는 거 보면 좀 이상하죠. 요즘 뭐, 그 뭐 요즘 뭐 가짜 뉴스가 많죠. 어느 게 진짜인지 뭐가 맞는지 아직 몰라요. 그런데 확실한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돌아온다는 거는 그거는 확실해요. 그런데 뭐 백신 맞은 사람은 뭐 괜찮고 뭐 근데 뭐, 어? 백신 맞으면은 또 뭐 그 맞은 사람이, 어? 다시 변이 돼 가지고 뭐 아주 뭐 그 걸리게 되면은 뭐 더 위험하다고 그런 사람도 있고 뭐 백신 뭐 그냥 그, 그 뭐, 그 뭐, 그 뭐 거짓말이다 그런 사람도 있고 막 그래요. 지금 아주 뭐, 뭐 개판 오분 점입니다. 뭐 이게 뭐 보기에. 제가 보기 그런 것 같아요. 그런데 일단 뭐 저 뭐 플로리다나 뭐 저 캘리포니아 보세요. 저 뭐 뉴욕 같은 경우는 아예 뭐, 뭐 타임스퀘어 보면 그거 가면은 아예 마스크 다 안 껴요, 이제. 다 안 껴요. 끼는 사람도 뭐 있고 뭐 그런데 그건 대부분 뭐 완전 한 그건 한 구십구 퍼센트 뭐 안 낀다 하더라고요. 뭐 저도 뭐 그, 그 보니까 그 뉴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
그런데 지금 상황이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백신 뭐 요즘 뭐 백신 때문에 맞고 죽, 죽는 사람도 있고 뭐 그래요. 그런데 제가 저 우리 아들하고 왜 싸우냐 하면은 저는 이 백신 안 맞았으면 좋겠는데 이놈 그 이 대학교에서 뭐 백신을 맞아야 대학교 내려오면은 이제 그 이제 그 뭐 캠퍼스 돌아다닐 수 있고 뭐, 뭐 그런다니까요. 그런데 만약에 백신을 안 맞고 내려 학교 올 경우에는 매주마다 검사를 해야, 코로나 검사를 해야 된대요. 그런 번거로움이 좀 있죠. 그런데 그걸 하기 싫다고 맞지 마라, 맞지 마라 했는데 자기 혼자가 몰래가 맞고 온 거예요. 그 퍼스트 맞고 그다음 두 번째 맞고 두 번째가 한, 한 사 주 후에 맞는데요. 그래 막 저하고 굉장히 싸웠어요. 그래가지고 아유 뭐 요즘 저는 뭐 백신을 믿을 수가 없으니까 저 자신, 저 자신이요. 그 뭐 요즘 뭐 유튜브도 그렇고 뭐 그 반반이잖아요. 막 뭐 여기 미국도 막 좌파 쪽에 우파 쪽에 막 그게 많으니까네. 그 막 그 우파 쪽에서도 거짓말 퍼뜨리고 뭐 좌파 쪽에도 거짓말 퍼뜨리고 막 난리예요 지금요. 그래 완전히 뭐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지금 어디 심판인지. 그런데 이게 지금 코로나가 가짜라고 밝혀졌잖아요. 이거 막 이거 겨울에 그 독감보다도 뭐 덜한 거예요. 옛날 사스보다도 덜하고. 여기 어디 뭐 또 저 뭡니까 저 저 봄 되면 그 뭐 밤나무 꽃가루 날리면 저 엘러지 있는 사람들 보면 뭐 기침 나고 뭐 콜콜 뭐 뭐 콧물 눈물 나고 그거보다도 덜 덜 심각해요, 이 코로나가. 그러네 어련히 무슨 이게 거짓말을 밝혀졌으니까네. 근데 이게 빨리 어떻게 해결 좀 됐으면 좋겠는데 이거 뭐 이 정치적인 거니까 참 아주 참 답답합니다. 그것 때문에 저희들 뭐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다 뭐 굉장히 뭐 손해를 보고 뭐 비즈니스 뭐 문 닫으신 분도 있고 뭐 아예 뭐 뭐 뭐 하는 사람도 있잖아. 그럼 뭐 따지고 보면 그 망한 거잖아요. 뭐 그런 사람도 많고 참, 참 그거 합니다. 그 왜 그런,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하는지 참, 아, 참, 참 걱정이 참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그래도 여기서 뭐 그 상황에서도 살아남으신 분도 뭐, 그 뭐 또 뭐 그래도 지금 이렇게 다시 오픈해가지고 뭐 잘 하신 분이 있어요. 그런데 데미지가 많겠죠. 그럼 나라에서 뭐, 뭐 도움도 주고 저도 얼마 안 했죠. 뭐 나, 뭐 얼마 전에 그랬죠. 나라에서 뭐 도움 뭐 그 무슨 식당 그 요식업 하는 뭐, 뭐 돈 help 한다 해가지고 저도 받기는 받았는데 그 받으면 압니까? 많이 받은 사람도 많이 받고 뭐 그거 받는다 해서 차라리 오픈해가 장사하는 게 막 순조롭게 하는 게 낫지. 이렇게 무슨 장사 뭐 했다고 뭐 나라에 돈 받고 뭐 나중에 어떻게 몰라요. 내년 또 세금 보고할 때 이 받았는 까지 다 이렇게 이, 음, 세금 내라 할지 또 몰라요 또요. 막 걱정이 또 막 또 되네요. 뭐 받은 거는 좋긴 좋은데 아이고 좀 그렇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이제 제가 이 식당 장사한 지가 벌써 제가 뭐 지금 이민 온 지 한 삼십 년 다 돼간다 했죠. 한 뭐 한 일 년 몇이면 삼십 년, 삼십 년이야. 이십구 년 됐네요.
맞나요? 제가 구십이 년도에 왔으니까네. 막 그렇게 되는 건네요. 그래서 제가 그럴 때 이 자 오자마자 자 제가 한 이, 이, 삼 년 있다가 장사를 시작하게 됐으니까 한 이십칠, 팔, 뭐 이십칠 년, 뭐 이십, 뭐 안 되면 이십육 년도 되네요. 그 제가 장사 이제 그래 되는데 제가 이 장사하면서 이게 이 미국의 그 뭡니까 다민족이 사는 나라잖아요. 그 이민, 이민 나라니까네. 여기 무슨 뭐, 뭐 중국 사람, 필리핀 사람, 뭐 베트남, 유러피안, 뭐 오만 사람 다 있잖아요. 무슬림도 있고 뭐, 뭐 오만 잡종이 다 모여 사는 나라가 미국이잖아요. 그러다 보면 이 손님도 여러 종, 뭐, 저, 그, 그 뭡니까, 그, 저, 뭡니까, 인, 인종의 사람들이 많이 와요. 특히 저희들 이 동네에는 저 뭡니까, 그 무슬림이 많이 있어요. 그럼 무슬림 학교가 있고 자기네들 학교를 지어가지고 자기네들 거기서 공부도 하고 자체에서 다 해요. 그럼 나라에서 뭐 그 허가를 해주니까요. 그럼 뭐 인종, 그 자기 문화의 뭐 문화를 갖다가 뭐 자유롭게 해주는 나라가 미국이잖아요. 그 뭐, 뭐, 그, 그래요. 그런데 지금 여기 저 뭐 이 동네 자체가 그 무슬림도 있고, 근데 여기 좀 흑인 계통은 좀 덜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동네가 아주 안전해요. 근데 이 미국의 이, 이 동네가 이, 이 저희 타운이 조그만해요. 그런데 여기가 히스토리가 있는 동네예요. 그 제가 전에서도 언제 말씀 좀 드렸나 모르겠네요. 이 동네는 총을 가질 수가 없어요. 여기만 안 돼요. 미국 전 지역에서 여기, 여기만 안 돼요. 그런데 이게 뭐 좀 막, 그런 히스토리 있는 그, 좀 그, 그, 그런 동네인데, 그래도 총을 다 갖고 있어요. 왜냐하면 뭐 타주에서 뭐 여기 이사 오신 분도 있을 끼고, 뭐 자기 뭐 거기 있다고 총 갖고 오는 사람도 있을 끼고, 그런데 다른 데 가서 총을 사갖고 와가지고 다 집에 다 있어요. 총 없는 사람이 없어요. 다 있어요. 그런데 여기 지금 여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집에 애들이 있잖아요. 그 예를 들어서 뭐 그 한국식으로 하면 국민학교, 국민학교 애들 이게 저 뭡니까 그 뭐 그 부모들이 한 두세 명 되잖아요. 그럼 부모들이 난리 나요. 왜냐면 뭐 코로나 때문에 좀 학교를 못 가니까네 온라인 수업을 해야 돼요. 그 부모 젊은 사람들이라가 뭐, 뭐 인터넷 잘하겠죠. 잘하지만도 한두 명이 아니고 한 세네 명 되면 집에는 완전 이해해줘야 되고 제해줘야 되고 막 그러니까 부모들이 난리가 나요. 그러고 집에 있으면 또 애들끼리 또 막 학교 다니면 그냥 학교 와서 뭐, 뭐 방과 후에 또 집에 와가지고 이러면 저 형제들끼리 잘 놀고 가는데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막 애들끼리, 애들끼리 싸우고 뭐 또 뭐 그렇잖아요. 부모도 이거 밥 해주는 때때리 해주는 것도 막 보통 일 아니에요. 저도 아들 하나인데 이놈 대학생인데 이어 와가지고 지금 온라인 공부하고 있으니까요. 이거 뭐 삐딱하면 아이 막 뭐 긁어치는 일이 한두 번 아니에요. 차라리 대학교 내려가 있으면 참 제가 덜 피나고 한데 그래서 뭐 좀 그래요. 그 집에서도 뭐 지 혼자 술 먹, 술 먹어가지고 뭐, 뭐 양주를 먹고 뭐 젊은 애들 그렇죠. 에스엔에스에 뭐 자기 술 취했는 거 이래 하다가 그래도 죽은 애들도 있어요. 또 그래가 또 저하고 또 싸웠죠.
아, 막 죽겠습니다. 근데 착한 착한데 학교 다니면서 뭐 고등학교 졸업했을 때 뭐 다닐 때 뭐 마약하고 뭐 그런 건 없었으니까요. 담배도 안 피고 참 착해요. 그런데 지금은 대학교 다니니까요. 뭐 그거 가지고 전기 담배도 피고 뭐 전기 담배 피는 건 뭐 하지만 또 술 먹는 것도 괜찮아요. 그런데 뭐 술을 갖다가 막 양주 반 한 병 반을 처먹고 막 죽다 살아났어요. 그래서 한번 고생하고 나면 그렇겠죠. 예, 뭐 그것도 제 닮았는 거 모르겠어요. 아유, 쪽팔린 이야기지만 또 아유, 뭐 저, 저 얼굴 같아요, 진짜요. 그런데 누구한테 원망을 해요. 제 새끼인데. 참 그렇습니다. 온라인 공부하던 코로나 때문에 모든 세상의 패턴이 바뀌어본 거예요. 바뀌어버렸어요. 참 죽겠습니다, 진짜. 인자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게 중국 우한에서 왔잖아요. 인자는 우한에 와도 우파들이 여기 뭐 그래도 뭐 인자는 뭐 속일 수 없는 거예요. 그런데 어떻게 이런 병을 퍼뜨려가지고 이런 이, 이 지경까지 만들었는지 저도 화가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얼굴이 동양인이잖아요. 그런데 일본 식당 하는 사람들 대부분 일본 사람이고, 그 비타, 베트남, 뭐 필리핀 사람도 일본 식당을 해요. 그러다 보면 중국 식당에 중국 식당 하면서 일본 음식을 또 넣어가서 하고, 와, 중국 사람들 그래요. 그래서 손님들이 여 유러피안들이 여기 저 미국 사람들 그래요. 니 Chinese냐 그 Japanese냐 어디냐 물어요. 둘 중에 딱 물어요. 한국 사람이냐 묻진 않아요. 뭐 한국 사람도 뭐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보기, 보기 때문에 그런지 뭐 한국이 뭐 나라가 작아서 그런지 몰라도. 그럼 내 지금 어, 나는 코리안이다. 그것도 가끔가다 거짓말도 해요, 제가요. 코리안 재팬이다. 할머니가 뭐 저 일본 사람이다. 그렇게 이야기해요. 아, 그러냐고. 역시 그렇지. 그러면서 Japanese 그러면서 뭐 이래요. 막 일본 저 중국 어, 중국 새끼들 말이야. 어, 코로나 어, 여기 어, 말이야 돌아와가지고 거기서 와가지고 이게 뭐냐고 어? 완전 죽일 듯이 그래요. 지금 그만큼 반중 감정이 많아요. 지금요. 대부분 사람들 다 그래요. 그 여기 현지 이 백인들은 좀 이래 속에서 콕 누르고 있어 말을 안 해요. 그 사람들이 더 무서운 사람들이죠. 지금 그 정도로 이제 뭐 이 코로나가 어디서 왔는지 다 알고 그것 때문에 이 세상이 이리 됐다는 걸 벌써 다 아는 거예요. 그래서 그, 그 정도로 참 이렇게 반중 감정이 많, 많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, 저 또한 그래요. 여기 근데 조금 보면 제가 중국 사람들 편파하는 게 아니고 이 중국 사람들이 있잖아요. 여기 뭐, 뭐 보니까 뭐 인터넷에서 많이 보니까 여행 뭐 오만 원 여행 다니면서 그 좀 예의 없는 그 뭡니까 그 저 에티켓이 없는 그런, 그런 짓 많이 하잖아요. 저희들 식당에서 와라 그래요. 뭐 음식 먹거나 뭐 입술에 이래 이 손 이래 해가지고 막 음식 찌꺼기가 이리, 이리 막 튀고 그래요. 그래가 한번 제가 이야기해가지고 난리 한 적이 있어요. 그 어디 더럽게 예의 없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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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냐고. 그런 에티켓 갖고 있냐고.
무식하게 그래요. 완전 자기 뭐 집에서 음식 먹듯이. 그런 사람들, 한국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기야 있겠지요. 술 먹으면 막 고래고래 감 지르고, 뭐 저도 우리 식당에서 그랬잖아요. 술 먹고 그러다 제가 끄지고 나가지고 새끼 막 뭐, 뭐 내가 그런 적 있잖아요. 그런 사람이 있긴 있어요. 그런데 제가 대부분 여기 저 중국 사람 손님도 많아요. 중, 중국. 그런데 안 그런 사람도 있긴 있는데 대부분이 좀 그런 사람이 있어요. 미국 금방 여기 뭐 여행으로 온 사람들인지 아니면 좀 얼마 산지 얼마 안 돼, 안 돼가지고 그런지 뭐 그런지 모르겠어요. 제가 미국 올 때는 그래도 저 뭡니까 삼십 년 그 저 다들 그 소양 교육이라는 게 있거든요. 미국 들어오면서 그 예의범절 어떤 거 뭐를 지켜야 되고 뭐를 지켜야 되고 그런 어느 정도 기초적인 교육을 받고 들어왔어요. 그런데 지금 모르겠어요. 그 중국에 있는지 없는지. 그럼 지금 한국에는 소양 교육이 없어, 없어졌어요. 요즘 뭐 인터넷에서 보고 다 아는 그거니까 이제 괜찮으니까. 그런데 중국은 그것도 알면서 그러는지 아니면은 아예 그 자체 인간 그 말종들이 그런지 모르겠어요. 정말 예의 없습니다. 진짜 예의 없어요. 하여튼 그 정도로 지금 그 여기 민족, 여기 다민족들이 여기 이제 뭡니까? 뭐 사람들이 그 반중 감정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이야기하는 그 사람들이 직접 와서 그래요. 뭐 스시 오다 하면서 뭐 그런 말도 하고 막 그래요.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제 다 알겠어요. 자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식당 이 장사가 여기서 참 이렇게 오래 하다 보니까, 한국 사람에서 오래 하다 보니까 참 별의별 다 있습니다. 참 이렇게 손님들 중에도 참 음식 먹고는 있죠. 음식 먹고 이제 막, 어? 내가 지금 차에서 지금 지갑을 안 갖고 왔는데 차에 가서 지갑을 좀 갖고 오겠다. 그러면서 가가지고 이제 갔다 오겠다 경우는 안 돌아요. 그런 사람도 있고, 그 음식값 얼마 한다고요. 그런 사람도 있어요. 그런데 또 다른 어떤 사람도 있냐면요. 또 뭐, 뭐 현금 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. 현금 주고. 그런데 단골들은 안 그래요. 제가 여기 오래 장사했기 때문에. 떠내기 손들. 제가 여기 고속도로 하이웨이 이거 근처에 있기 때문에 그 인터넷 보고 이제 그 주위에 이제 어느 식당 있냐 그걸 보잖아요. 그래 와 고속도로 타고 내려오다가 이제 가까우니까 이어서 이제 먹고 가는 경향이기 때문에 그 떠내기 손님들이 있어요. 그런데 그런 사람들 와가지고, 그런데 저희가 지금 저 와이프도 그렇고, 저 외출에서도 그렇고, 뭐 외출에서는 뭐 매년 일하다 또 바뀌고 몇 달 일하다 바뀌지 많이 바뀌잖아요. 그런데 와이프나 저나 사람들 그 손님들 벌써 몇십 년 된 손님을 얼굴 그 가족들 그 가족 관계 다 알아요. 그 손님들이 뭐 우리 와이프가 이야기하면 그 손님들이 끔찍끔찍 놀래요. 이거 하도 기억력이 좋으니까 저 사람이 뭘 먹고 뭘 좋아하며 뭘 뭐 빼달라 한다. 그거 몇만 가지를 다 알, 알아요. 그 우리 와이프가. 저 또한 그렇고요. 그 눈치를 보면 손님들 오면 자 저걸 뭘 안 된다 안 된다 뭐, 뭐 빼달라 뭐 넣고 뭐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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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음식도 많아. 한국도 그렇잖아요. 나는 매운 거 싫어하니까 뭐 빼달라 무슨 뭐 예를 들어서 야채 뭐 나는 그 배추를 싫어하는데 배추 빼달라 뭐 그런 식으로. 여기도 그래요. 뭐 나는 뭐 여기 뭐 여기 어니언을 싫어한다 하면 어니언 빼고 뭐 스파이시 싫어하고 뭐 뭐 그 스파이시인데 또 기름 들어가면서 마요네즈는 또 뭐 마요네즈 스파이시는 싫고 그냥 그 이죠. 그 한국식으로 하면 고추장 그냥 그런 매운 그 매운 거는 좋은데 그 그 그, 그 밉게 그거는 그 싫다 하는 사람도 있고 막 오만 사람 다 있어요. 하여튼 그걸 다 우리 와이프가 뭐 저는 좀 덜하지만 우리 와이프가 뭐 가끔 일을 하니까네 다 외우고 있어요, 손님들이. 여기서 이제 여기 뭐 웨이트레스도 같이 일을 하고 하니까네. 그래 손님들이 그 뭐 너는 뭐 너 뭐 싫어하지, 너 아무것도 너 오늘 이야기 안 하니까네 손님들이 아유 뭐 고마운데 뭐 손님들이 그래. 너무너무 진짜 뭐 스케일이 아니야. 너무 놀래. 니 너무 기억을 잘하니까네 손님들이 <laughs> 겁날 정도로 기억을 잘해요. 그건 워낙 오래됐으니까요. 그런데 떠내기 손님들이 이제 이게 와가지고 이제 보면 이제 얼마나 알죠. 처음 온 손님들 알죠. 그 많은 사람이 다 알아요. 그래 와가지고는 무슨 뭐 현금 무슨 뭡니까, 현금 계산한다 해놓고는 무슨 현금 놔놓고 예를 들어서 만 칠십 불 내치 먹었는데 이십 불 뭐 이십 불 내치 오 불짜리 뭐 뭐 뭐 뭡니까 그, 그 이십 불짜리 십 불짜리 섞어가는 놔놓고 가버려요. 그러면 보면은 이 삼십 몇 불밖에 안 돼요. 그래가 도망가는 사람도 있고 뭐 별 희한한 사람 다 아닙니다. 다 있습니다. 그러고 여기 뭐 손님들이 뭐 한국 사람 여기다 무슨 뭐 그 술을 안 먹었는데도 뭐 음식 먹고 뭐 가게 나가다 가게 문 앞에다 토를 꽉 해가지고 아이 막 그거 막 청소한다고 막 일주일 동안 막 냄새가 얼마나 나는지 가게 문을 열면 바람이 싹 들어오잖아요. 그 뭐 클로락스 뿌리고 뭐 해도 뭐 한 일주일 넘게 그거 하더라고요. 그래도 뭐 그 손님들이 뭐 대가족이에요. 그 단골 손님이에요. 단골 손님. 그 뭐 젊은 애가 그 좋아했으니까요. 뭐 그런 사람도 있고 또 뭐 좀 뭐 안 좋은 손님은 뭐 저희 나이 또래인데 그 벌써 뭐 그분 돌아가신 한 십몇 년 됐을 거예요. 그 가족들은 와요. 그런데 그 남편분은 안 오고 그 자식들이 그 이제 그, 그 자식들 뭐 고모 이모분 되는 사람들은 와요. 아, 그, 저 뭐야 이모지 그러지. 저거 저 엄마의 이제 그 이제 그 동생이니까네 그 가족들하고 같이 와요. 그런데 그 이제 남편분은 여기 와서 자기 와이프하고 매일 스시바에서 뭐 매일 먹고 그랬으니까요. 그 여자분이 그 이태리 사람인데 그 이제 죽기 이제 하루 전날, 아, 그 하루 전날 우리 가게 와가 일주일에 두세 번씩 와요. 항상 스시바 스시를 먹어요. 그렇게 시계 그 아주 그 이제 고급 시계 그 뭐 뭐 뭐 뭐 그 롤렉스 뭐 그런 뭐 유명한 시계 이제 그거 이제 판매도 하면서 그 이제 수리돼요. 그건 아주 그 기술이 좋아야 되거든요. 그 저 남편하고 이제 아들하고 그 기술이 있으니까네. 그래 이제 그 일주일에 이제 두세 번씩 오다가 그날따라 뭐 전날 와가지고는 그 미스터 박 아니 가게 나가면서 뒤돌아서 또 안 하던 행동을 하더라고요. 미스터 박, 미스터 박은 음? 월드에서 스시 최고라 하면서 그러면서 나가더만은 한 일주일 나오더라고요. 그러다 나중에 이제 한 그 한 달 다 됐던가 한 일주일에 한 번, 두세 번 오니까 안 오니까네. 그 한 달 다 됐는가 그 여동생, 그 여동생분이 오셔가지고 그리고 우리 언니 그 죽었다 그러면서 그러더라고요. 수술하다가 죽었나 봐요. 좀 약간 몸이 좀 퉁퉁했어요.
그 참 그 제 앞에 있는 사람이 그런 사람도 있고, 그러면 연세 드신 분들이 무슨 뭐 안, 안 오시면 이제 돌아가신 분들 뭐 돌아가셨구나 뭐, 뭐, 뭐 그러겠죠. 뭐 그렇고 완전 뭐 그랬었어요. 지금 장사하면서 막 별별 인사 뭐 다 했습니다. 그러고 여기 이제 미국가 여기 저 뭡니까 이혼 그 하는 이혼율이 많잖아요. 그러다 보면 또 막 별 뭐 희한한 사람 다 있어요. 뭐 남자가 이제 여기 이제 식당에서 밥 우리 단골 손님인데 밥 먹으면서 이제 새로운 그 뭡니까 항상 저 와이프 오다가 다른 여자예요. 그러면서 저 인사를 시켜요. 미스터 박, 그 이제 그 우리 이제 새로운 와이프라 그러면서 <laughs> 인사를 시켜요. 그러면서 저거 와이프가 또 들어와요. 아이고 저거 왜 하지? 그러면서 근데 제가 알잖아요. 단골 손님이니까네. 그러더니 저거 남편이 불러요. <laughs> 자기 이제 새로 결혼할 이제 새 와이프하고 자기 이제 ex wife, 이혼한 와이프를 이제 부른 거예요. 불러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<laughs> 이야기 들으면 기가 차요, 완전요. 하, 우리 여기 참 우리 ex wife고 여기는 새로운 와이프다. 그래서 인사해라. 아니 살이 서로 앉아서 음, 술 먹으면서 인사를 해. 저런 한국 같으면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잖아요. 그 이혼하고 뭐 이혼했다 하면 죽이니 살리니 해서 평생 안 볼 낀데. 아니 미국은 여기는 아무리 뭐 이혼 이혼도 말고 이혼 이혼 많은 뭐 저 미국이라 했지만도 문화가 그렇다 했지만도 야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. 아니 그런데 무슨 뭐 앉아가 막 술 한잔하고 막 걸략하면서 뭐 반갑다 하면서 <laughs> 무슨 아니 내일 같이 오다가 어? 그 애 다 애 다 컸는데 그럼 왜 그렇게 이혼한지 모르겠어요. 뭐 모르겠어요. 그럼 뭐 뭐 뭐 뭐, 평생 뭐 한 뭐 이십, 삼십 년 살다가 뭐 이십 년 최소한 미니멈 이십 년 살다가 저렇게 마음 안 맞다고 이혼하는 거는 참 저는 모르겠어요. 그런 사람이 있고 또 단골 중에 조금 전에 뭐 토했다는 그, 그 있죠. 젊은 애, 젊은 애 그 대가족 그분도 그 이제 남편하고 이혼했는데 와이프분은 우리 가게에 뭐 식구들 와요. 뭐 저는 좋죠. 뭐 식구가 두 식구가 생긴 거예요. 와이프가 오면은 이제 거기에 이제 딸린 딸들, 딸들 있잖아요. 그래 와가지고 오고 이제 남편분이 올 때는 또 뭐 그만 남, 남자의 그 뭡니까 저 토했다는 그 뭐게 딸이 하나고 아들 둘이 또 있고 그러고 새로 결혼한 또 딸이 또 있고 또, 또 와이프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저 new wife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걸 같이 와가 묵고 그러면서 그 안, 평생도 안 만난 사람, 안 만난 사람이 있더라고요. 여기서 그 밥을 계속 먹으면서도 서로가 한 번도 이렇게 만난 적이 없죠. 왜냐하면 그 뭐 서로 서로 이제 그, 그걸 아니까네. 하여튼 그런 사람도 있고 참 하여튼 미국은 참 대단해요. 뭐 이혼하고도 뭐처럼 그 근데 대부분 이제 안 그런데 싸우고 별로 없대요. 그 막 아주 쿨하게 무슨 막 그래 잘 가자 무슨 뭐 그런데요. 그런데 참 저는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저는 아직까지 그 저는 그 인정을 못 하거든요. 그 이제 그 저 동성애, 동성애에서 여기 우리의 동성애 손님들이 많아요. 여기 오늘 보면 이제 동성애 이제 사람들 보면은 가끔 가다가 뭐 뭔가 남자인데 여자같이 행동해가지고 단골 손님도 있어요. 젊은 애인데 아이고 뭐 저 한 번씩 와가지고 저한테 와 인사를 막 하고 막 눈치질 하면 좀 하도 그런 게 그 많으니까요. 토할 것 같아요. 아씨, 뭐 그러면서 우리 와이프한테 그런 이야기 들어보니까 왜 뭐 좋잖아. 그러면 그래. 농담이라도 그런 말이죠. 밥맛 떨어진다고. 제가 근데 저는 이야기했죠. 뭐 제리 쇼라고 그 여자 그 뭐 하다가 그 남자가 그 애인이 남자라 가지고 그 총 쏴 죽였다는 말. 얼마 저도 그 심정이에요. 그, 그 이해해요. 그런데 하, 모르겠어요. 저는 그 뭐 그 히틀러가 요즘 그 역사가 다 바뀐다는 거 알죠? 역사가 완전 다, 그 다 거짓말이라 하는 거. 참 희한합니다. 진짜 그 뭐 그 뭐 그 딥스들이 만들어 놓은 그 역사 그 지금 뭐 그 뭐 뭡니까 그 저 예를 들어서 그 히틀러가 음? 그 유대인들 무슨 육십만 명을 뭐 뭐 뭐 뭡니까 그렇게 죽였다는 거 그거 다 거짓말이라 하잖아요. 아니라 그러잖아요. 전쟁이 일으키게 된 이유가 이제 이제는 다 밝혀지는 거예요. 그런데 하여튼하고 역사가 이제 다 뒤바뀌게 생겼어요. 뭐 이런 말도 있대요. 안중근 의사가 뭐 뭐 그 이토 히로부미를 죽이면서 우리 한국을 조선을 한국을 위해서 한 게 아니고 중국을 위해서 음, 그래 했다는 거. 저도 야, 그, 그, 저, 저도 새로 들은 이야기예요. 이거 잘못하면 역사, 역사 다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야, 기가 찹니다, 진짜. 제가 존경했던 사람들 그거 뭐 완전히 뭐, 저 완전 뭐, 뭐 완전 헛되게 생겼으니까요. 그러고 무슨 뭐 유관순 누나도 뭐 그, 그, 그 뭐 그것도 아니다 그런 말이 있고, 그 뭔겨 그 또 그 뭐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하는 그, 그, 그 누구예요 그, 그 이름 우리 국민들한테 항상 그 배웠잖아요. 그것도 가짜 얘기고. 그 뭐 좀 반공 뭐 뭐 뭐 그 뭐 뭔겨 그 이제 그 그 그걸 이제 가, 가르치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저희들은 뭐 국민들한테 교육을 받아왔잖아요. 뭘 그것 때문에 거짓말 내가 거짓말 그 뭐 스토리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그 그걸 하려고 이제 했는지 모르겠어요. 그것 때문에 그 그것 때문에 안 만들었겠어요. 하여튼하고 뭐 그런 실정입니다. 그런데 지금 여기 지금 뭐 이제 식당들이 이제 다 오픈하고 하니까네 이제 아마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까지 뭐 한국은 또 무슨 뭐 뭐 백신 주사 맞으면 뭐 갈 수 있다고 뭐 그러지만 그 영사관에 전화하니까는 무슨 뭐 그게 아직 시스템이 안 돼 가지고 이거 무슨 사람 간다고 약속을 해놓고 뭐 음, 이거 뭐 이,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뭐 잘못된 그런 그게 많더라고요. 그런데 이게 잘못된 게 뭐 그러면은 여기 영사관에 시카고 여기 다운타운 영사관이 있어요. 한국 영사관이 있어요. 그 영사관 개발 몇 개 없잖아요. 미국에. 대사는 하나고. 그런데 여기 뭐 저 그 물어보면은 한국 여기 한국 영사관 물어보면은 한국 법에 하고 한국 영사관하고 뭐 서로 그게 안 돼요. 씨, 뭐 제가 보니까 영어 완전 개판 오 분 전이에요. 그것도. 예? 여기서 알고 한국 사정을 정확하게 알아야지만 영사관이 그 영사관이 그걸 해, 대변을 해줘야 되는데 전화해가지고 물어보면은 몰라요, 몰라.
그래가지고 백신 맞으면 가야 되니 계속 뭐 안 된다 그러면 지금 아직까지 그게 지금 그게 시스템이 된다 해놓고 뭐 모르겠어요. 뭐 그 뭐, 뭐 엉망이더라고요 하더라고. 좀 그런 실정이에요. 그런데 지금 뭐 이제 그래도 뭐 빨리 빨리 이게 지금 뭐 백신 안 맞고도 빨리 온 뭐 세상을 그 여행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빨리 와야 되는데 저도 빨리 좀 다니고 싶어요. 저도 뭐 노는 날 되면 어디 놀러 가고 싶은데 이놈 갈 수가 없으니까요. 그 요즘 참 위험한 게 예를 들어서 뭐 텍사스라든가 저 뭐 뭡니까 조지아 그걸로 가면은 그 백인들이 그 많이 사는 데 많잖아요. 그래 가면 동양인들 가면은 진짜 눈 따가워요. 그 특히 지금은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저 우한 코로나 때문에 그 코로나 때문에 이 뭐 뭡니까 이게 지금 세상이 다 이렇게 됐잖아요. 그게 그 따가운 눈치 그 뭡니까 눈초리를 보는데 저희들 중국 사람인 줄 알고 그래요. 야, 그래가 뭐 저는 한국 사람이다. 무슨 뭐 Japanese다. 그렇게 가가지고 묻지도 않은데 그렇게 이야기할 수, 해줄 수도 없는 문제고 여행 가면 식당, 식당 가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. 가자면 차에도 뭐 가스 스테이션 데 가가지고 기름도 넣어야 되는데 대부분이 백인들이에요. 그럼 굉장히 그 완전 전형적인 백인 동네 가면요. 완전 막 아주 무서워요. 제가 전에 어, 어디, 저 어디 갔는지 그 뭐, 모르겠는데 그, 아, 그 뭐 칸츄리 그, 그 노래 그 많이 나오는 시대가 아이고 저들 완전 바보야. 큰일 났나 이제. 그 제가 거기서 한 그 한 일주일 동안 호텔에 잤는데 그, 그 우리 와이프하고 우리 애 데리고 가가지고요. 아이고 막 그 홈리스 새끼들이 저희들 보고 fuck you 개사면 이 뭐 한국말 하면 이 개새끼야 너 여 뭐 꺼져 개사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 밤에 저녁인데 그 제가 도달하면서 멀리서 그랬어요. 개새끼 니나 꺼져라 이 새끼까네. 이 새끼가 막 다 벌떡 일어서더라고요. 식당 벌떡 도망갔죠. 그 피하는 게 제일 그, 그 뭐 상식이니까요. 그때만 해 그게 벌써 그 저 제가 벌써 한, 한 칠, 팔 년 전인데 그럴 때만 해도 그, 그랬으니까요. 거기서 이제 거기서 이제 가스 스테이션 돼가지고 기름을 넣는데 기름을 돈을 주고 이제 넣잖아요. 기름이 조금 빠져들어가야 되는데 거짓말하고 막 한 삼십 분을, 그러니까 삼십 분 아니고 한 이십 분을 가다 기름을 넣은 것 같아요. 그 돈을 그 다 못 넣고 하도 겁이 나가지고 돈 다 넣고 한, 한 오 분 정도 못 넣고 돈 받아오지도 말고 그냥 빨리 나와버렸어요. 하도 겁이 나가지고. 야, 그런 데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막 기름 넣으면서 계속 쳐다보더라고요. 쳐다보면 저끼리 이야기하고 이거 뭐, 뭐 알 수 있어요. 뭐 마음에 안 든다고 뭐 총 쏜 사람도 있는데 뭐 그, 그, 그런데 미국 아닙니까? 알 수 없는 데가 사고, 사건, 사건 사고가 뭐, 뭐 갑작스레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? 뭐 하늘에서 무슨 뭐 우박이 뭐 떨어져 가지고 막 맞아가 죽은 사람도 있는데 뭐 야구공만한 게 떨어져 죽은 사람도 있다는데 이 재수 없어 맞아 죽는 거 아니에요.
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참 하여튼 멀리 여행하기가 힘들어요. 무서워요 진짜. 지금 막 그런 일 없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어떻게 저런 하, 참 중국 저 참 빨리빨리 어떻게 저게 어? 소련 만들어 소비에트 막 어, 다다 어? 나라가 깔려가 어, 잘려가지고 어? 되듯이 빨리빨리 그 소수민족 다 갈려가지고 빨리빨리 어? 갈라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 이 세상이 좋아질란가 빨리 안 그러면 빨리 트럼프 대통령이 돌아와가지고 빨리 해결 봐주시든가 막 그래 안 하겠습니까? 빨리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고 오늘 참 넋두리 한다고 요즘 막 하더나 제가 여기서 이 가게에서 이리 자면서 이 저는 이 여행 다니는 참 좋아하거든요. 제가 뭐 한, 한 곳에 머물러, 머물러 있는 것보다도. 그런데 제가 이거 워낙에 떠들어 생활을 많이 하다 그런지 몰라도 이 지구적이 자꾸 안 붙어 있으려 그래요. 그런데 제가 뭐 그런데 뭐 집 나가가지고 뭐 다른 데 가는 게 아니고 뭐 좀 우리 와이프 아니까요. 제가 여기 와서도 준비하고 뭐 저 혼자 이런 생각할 것도 있고 여기서 막 편안하게 막 절간같이 너무너무 좋아요. 이 자는데 겨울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겨울에는 추워서는 안 되고 막 이 밤새도록 히터 놓고 막 잘 수도 없는 문제고 그래가지고 막 하여튼 좋습니다. 오늘도 여 뭐 자기 전에 제가 오늘 유튜브도 좀 한번 하고 잔다고 참 이렇게 소식 좀 전합니다. 별 재미없더라도 막 잘 들어주십시오. 자, 다음에 또 이제 한번 또 좀 있으면 이제 Independence Day 칠월 사일 다 돼가지고요. 그럴 때 한 삼, 사일 휴가 내가지고 저, 저 러시모에 한번 그 노스, 그 노스 다코타 거기에 러시모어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거기에 옛날 뭐 저희들 국민학교, 저희들 중학교 뭐 고등학교 때 보면 그 영어 책 표기에 딱 붙어 있는 거 보면은 그 뭡니까? 그 저 윤혁의 그 뭐 그 무슨 파크입니까? 그 그거 나오든가 아니면은 저 뭡니까? 저 그 저 러시모 그 대통령 얼굴 그 네 명 있죠. 거기 이제 그 뭡니까? 그 첫 번째가 누구? 조지 워싱턴. 그 뭐, 그 뭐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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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누구더라? 시오도 루즈벨트. 그러고, 그러고 그 다음에 누구예요? 그 또 까먹었네. 아이고, 내 배워놓고 까먹었네. 그러고 이제 그, 아, 제퍼슨. 뭐, 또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링컨 아브라함 네 명이죠. 아이고, 맞네. 하여튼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거기 갔을 때 이제 또 한번 또 좋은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근데 좀, 좀 기다려야 되겠네요. 아직 좀 한, 한 주 좀 한 십 며칠 남았네요. 자, 그럴 때까지 건강하게 잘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